대부분 사람들은 내 수입이 들어온 다음에 돈을 써요. 쓴 다음에 내가 얼마 남았는지 체크를 한단 말이에요. 그거는 돈한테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쓰고 나서 보고, 쓰고 나서 보고. 여러분들 혹시 회사에서 파이낸스 팀이나 accounting 팀 없는 데를 들어보셨나요? 예산 계획 혹은 이제 지출 수입 관리를 하지 않는 회사는 무조건 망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personal finance도 똑같습니다. 버젯 혹은 예산이라 하죠. 뭐 수입 지출 트래킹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버젯을 해야 되냐? <laughs> 자, 버젯은, 예산은 제대로 된 돈 관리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회사에서 파이낸스 팀이나 accounting 팀 없는 데를 들어보셨나요? 예산 계획 혹은 이제 지출 수입 관리를 하지 않는 회사는 무조건 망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personal finance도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씀씀이 spending 패턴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쇼핑, 뭐 아마존이나 뭐 옷을 사거나 온라인 쇼핑을 하잖아요. 혹은 맨날 뭐 카페를 간다던가 아니면 이제 외식을 하고 밖에서 사 먹는 것들, 내 수입의 몇 퍼센트가 이제 뭐 카페에 나가는지 외식에 나가는지 쇼핑에 나가는지 그걸 아셔야 됩니다. 돈 관리를 하지 않으시면 내 수입이 얼마 정도 들어오는지는 알겠지만 얼만큼 나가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돈에 끌려 다닐 수밖에 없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은 내 수입이 들어온 다음에 돈을 써요. 쓴 다음에 내가 얼마 남았는지 체크를 한단 말이에요. 그거는 돈한테 끌려 다닐 수밖에 없어요. 쓰고 나서 보고, 쓰고 나서 보고. 근데 하지만 미리 얼마를 쓸지를 정해놓는 게 돈을 컨트롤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도 똑같습니다. 일을 막 계획 없이 막 열심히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성과와 목적과 목표를 정해놓고 일하는 사람의 성과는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이거랑 똑같이 예산 계획 그리고 목표를 정하신 다음에 쓰시면 돈에 쩔쩔매지 않고 돈을 컨트롤 하실 수 있으세요. 그럼 어떻게 버젯을 할까요? 1번, 조금 귀찮으실 수도 있겠지만 지난 3개월 수입과 지출을 다 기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패턴, 여러분들이 얼마나 썼는지, 여러분들이 이번 달에 다가오는 달에 얼마를 음식에다가 예산을 둘지, 뭐 300불이면 300불, 500불이면 500불 둘지 그걸 알아야 되는데 얼마를 쓰는지 모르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3개월 정도 패턴을 보고 거기에 평균을 두든지 아니면 줄이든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3개월을 딱 보시잖아요. 불필요한 것에 얼마나 많은 돈이 새어나가고 있는지 보시게 될 거예요. 제가 장담합니다. 여러분들이 버젯을 하기 전에는 한 700불 정도 쓰고 있을 거예요. 한 거의 1000불 쓰실 거예요. 제가 딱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 불필요한 지출을 찾아서 줄여야 돼요. 컷해야 돼요. 쓰잘데기 없는 멤버십, 쓰잘데기 없는 spending은 줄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적당한 지출 금액을 정하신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사시는 거예요. 자, 꿀팁을 하나 드리면 음식 예산. 음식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매번 뭐 조그마한 걸 살 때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 매번 트래킹하기가 좀 귀찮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은 이제 envelope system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돈봉투에다가 내가 정해놓은 금액을 뭐 300불이면 300불 넣어놓고 그 300불로 한 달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300불이 끝나버리면 그 달에 음식으로 쓰는 돈은 없는 거예요. 이제 요즘은 캐시를 쓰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새로 debit account를 열던가, 결혼하신 분이면 한쪽 사람의 debit account를 싹 다 비운 다음에 그거를 이제 음식 예산으로 쓰는 debit account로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매달 300불 넣거나 혹은 500불, 뭐 700불 넣게 되면 쓰고 이제 남는 돈을 계속 보고 계시면 이제 아, 내가 이만큼 남았구나. 그럼 좀 spending을 줄여야겠다. 이런 생각 계속 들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버젯은 어떤 걸로 해야 되냐? 그냥 손으로, 옛날에는 저희 어머님들이 이제 손으로 이제 그냥 다 쓰셨는데 뭐 그게 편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제가 써봤던 방법들은 이제 엑셀이 있었고 민트라는 좀 유명한 게 있는데 그것도 써봤는데 제 개인적으로 제일 편했던 거는 이제 Every Dollar Budget 앱이 있어요. 컴퓨터에서도 되고 핸드폰에서도 되긴 하는데 이것 또한 이제 Dave Ramsey 회사 Ramsey Solution에서 나온 건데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간단하고 심플했던 것 같아요. 무료로 사용도 가능하고 프리미엄 버전도 있어요. 그거를 쓰시면 이제 bank account랑 연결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의 bank statement이 다 뜨고 그거를 drag and drop 해서 지출을 이제 바로 tracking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간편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것마저도 돈이 아까워서 무료 버전을 사용을 합니다. 그냥 돈을 내면 좀 더 편해진다는 거. 그 다음은 뭐냐? 그 예산에 남는 돈은 이제 배상자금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1,000불을 확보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은 baby step 1을 완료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baby step 1에서 emergency fund를 써야 될 때가 있다. 뭐 쓰시게 되면 무조건 채워 넣으셔야 돼요. 그거를 뭐 500불을 쓰셨는데 500불을 놔두고 baby step 2로 가시면 안 돼요. 다시 500불을 다시 채우셔서 1000불로 만드신 다음에 이제 baby step 2로 그렇게 하시면 이번 이제 baby step 1은 완료가 되고 여러분들은 재정의 아기 걸음마를 시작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다음 비디오에서는 baby step 2로 오겠고요. 그거는 이제 모든 빚을 갚는 건데 어떻게 하면 더 많이 save해서 빨리 갚아 나갈 수 있을지 한번 자세하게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